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좀 좋지 않은 날씨긴 한데 선수들이 오늘 조심스럽게 경기를 뛰어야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은 관중들 입장에서는 경기 보기 참 좋아요. 일단 뭐 재밌잖아요. 근데 이제 선수들은 뭐 눈이 내리는 어떤 환경을 그다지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좀 볼 차는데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좀 집중해야 되겠죠.
아, 멋진 태클, 공 흐릅니다. 자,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공격이 거세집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멋진 골 만들어냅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눈이 시야를 가렸나요? 공격수를 막아내지 못합니다.
뭐 그렇게 돌아갈 때 골키퍼는 좀 아쉬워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지금은요, 이 키커가 잘 때려줬습니다. 네. 근데 사실 찰 때는 크로스바 맞고 넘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야, 이거 그대로 들어갔어요.
기회입니다. 찬스인데요. 잘 찼습니다. 좋은 슈팅, 하지만 좀 높았습니다. 관중들이 오늘 경기에 완전히 몰입한 모습인데 완전히 빠져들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뭐 충분한 그런 경기인데 뭐 함성 소리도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아, 좀 뭐 가슴 뛰네요.
아, 저 슈팅을 막아내는군요. 골키퍼 선방. 자, 뭔가 만들어갑니다. 사무엘 에투 옵사이드입니다. 네, 선수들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공격 기회. 토티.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다니엘 데로시, 조성환, 피를로가 차단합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에닝요, 에닝요, 전광환, 절묘한 패스, 정확한 태클로 공을 확보합니다. 이동구, 아, 가까스로 멀리 걷어냅니다.
베닝요, 이동구. 자, 공격진이 점차 진용을 갖춰갑니다. 수비 라인을 강화해야 될 텐데요. 강력한 태클, 최소한 상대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두 선수가 약간 옥신각신합니다.
아, 너무 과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이제 저런 열정이요. 팀에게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 마음 먹고 헤딩해봤는데요.
아, 지금 시도 자체는 완벽했는데 결과가 좀 아쉬워요. 네.
신경성, 박원재, 이동구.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또다시 헤딩으로 공격 차단, 과감한 슈팅. 파괴력은 좋았습니다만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공중으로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키퍼 아주 적극적인 수비입니다.
아주 과감한 판단 좋습니다. 네.
전반전 끝납니다. 경기 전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전반전만 보면 역시 골리앗이 다윗을 엄청나게 밀어붙였습니다.
완전히 압도한 그런 이제 경기였어요. 뭐 수준차가 좀 많이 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흐름이 후반전에 뭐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마침 받아줄 선수가 다가갑니다. 정확한 태클, 하지만 공 따내진 못합니다. 피를로, 피를로, 루카토니, 데로시. 피를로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키퍼 제대로 막아냅니다. 엄청난 파워의 슈팅이었는데 유연성을 발휘합니다.
이 경기 초반 흐름은 키퍼가 좋지 않았어요. 벤치에서도 표정이 좀 그랬는데 좀 뒤늦긴 했어도 그래도요 선방 하나 기록하네요.
공 뺏깁니다. 루이스, 루이스. 위험해지기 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토티, 루이스, 좋지 않은 패스 미스입니다. 조직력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플레이가 끊깁니다. 공 뺏깁니다. 네, 잘 끊었는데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이동국, 이승현. 자, 빠집니다. 이승현, 이동국, 네, 들어갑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1대1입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자, 저 선수가 나름대로 팀에게 뭔가 좀 보여주고 싶은 거거든요.
상처가 되진 않았으면 하지만은 진짜
네, 키퍼가 잡아냅니다.
야, 양팀 골키퍼가 저렇게 계속해서 잘해주면은 오늘 어느 팀도 리드를 잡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진경선. 공 흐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 가로채기. 이런 게 헌신적인 플레이죠. 에닝요, 루이스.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멋진 태클. 골킥입니다. 선수들 뛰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비가 약간 흩뿌린 뒤에 그라운드가 기분 좋게 촉촉한 상태인데 이런 경기 보는 재미가 또 있죠.
그렇죠. 이럴 때 경기가 더 재밌어요. 팬들도 경기 보는 재미가 훨씬 더한데, 아, 오늘 상당히 아주 재밌는 경기네요.
자, 좋은 찬스 만들 수 있을 텐데 지금입니다. 사무엘 에투 포스트 맞고 아웃됩니다.
오늘은 좀처럼 기회가 많이 오는 경기가 아닌데 이런 또 기회를 놓치네요. 안타까워요.
자, 결국 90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한 양팀입니다. 자, 연장전에서는 균형이 무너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선수가 한 번에 교체되겠습니다. 이제 연장전 전반이 시작되겠습니다. 이동국 가로챕니다. 드로시. 바르셀로나 돌파 시도. 하성민, 이승현, 재빨리 다시 패스. 루이스, 찬스인데요. 아, 정확한, 아, 멋진 슈팅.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야, 양팀 골키퍼가 저렇게 계속해서 잘해주면은 오늘 어느 팀도 리드를 잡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결정적인 순간에 패스 끊깁니다. 자, 공간 열렸는데요. 중앙으로 올릴 수 있을지요. 자, 강하게 압박하면서 크로스 쳐냅니다. 공중에서 헤딩으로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자, 다 아시겠지만 15분 더 경기를 진행한 뒤에도 동점이면 승부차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연장 후반 15분뿐입니다. 하성민. 자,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공격이 거세집니다. 조성화. 자, 양 팀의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선사했는데 남은 시간도 아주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루이스. 루이스. 공격해 들어갑니다. 하성민 결정적인 슈팅입니다. 네, 키퍼 완전 거미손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루카쿠. 슈팅이 좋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압니다.
아, 표정에서도 스스로 자책하고 있다는 게 읽혀지네요.
찬스인데요. 날카로운 슈팅. 자, 120분간의 혈투 끝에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이제 승패는 승부차기로 가려지게 되겠습니다. 자, 긴장감이 점점 더 높아지는군요. 자, 첫 번째 단추를 깨기 위한 첫 번째 키커가 나옵니다. 승부차기가 이제 곧 시작되겠습니다. 네, 실축합니다.
아, 네.
가볍게 쳐넣습니다.
아, 이 배짱이 대단하네요.
키퍼 막아냅니다.
아, 이 도저히 뭐 뚫어내기가 어렵습니다.
멋지게 구석을 노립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
네, 자, 성공합니다. 골! 자, 이제 이 슈팅만 성공시키면 오늘 경기는 끝납니다. 키퍼가 이겼습니다. 심리전에서 이기는 골키퍼.
지금은 좀 주눅 들었던 것 같아요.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키퍼에게 모두 달려갑니다.
야.